아, 글쎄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나이 드신 분들께서 들으시면 아이고 세상에 이런 못된 애도 있나 하시며 혀를 차실 만한 참 억울한 학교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해요. 참 우리 손주들 또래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자, 불 피우고 찻잔 하나 들고 편히 앉아서 들어주세요. 내가 천천히 속삭이듯 말씀드릴게요. 마음 졸이지 마시고요. 옛날에 한 여학생이 있었어요. 이름은 글쎄 우리 그냥 수진이라고 할까요? 수진이는 평범한 중학생이었죠. 같은 반에 미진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이 미진이가 참 교활했어요. 도둑질을 밥 먹듯 하면서도 남 탓으로 돌리는 천재였대요. 증거만 없으면 범인을 못 잡는다고 늘 그렇게 빠져나갔어요. 선생님도 미진아, 다음부터는 조심해 하시고 넘기시고, 수진이는 그걸 보며 아, 저 애는 정말 무서워하고 멀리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학교 축제 준비로 교실이 한창 시끌벅적했어요. 아이들이 과자도 가져오고 음료수도 놓고 다 같이 나누어 먹었죠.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글쎄 누군가 과자 봉지를 다 먹고 빈 봉지만 남겨놓은 거예요. 선생님께서 누가 과자를 다 먹었니? 솔직히 말해 하셨어요. 미진이가 갑자기 손을 번쩍 들더니 선생님, 제가 봤어요. 수진이가 어제 혼자 다 먹는 거 봤어요 하더라고요. 아, 정말? 수진이는 깜짝 놀라서 아니에요. 제가 왜요? 했지만 미진이가 복도에서 너 혼자 과자 먹는 거 봤어. 친구들도 다 봤을걸? 하면서 친구들까지 끌어들였어요. 친구들은 글쎄 기억이 안 나 하며 미진이 편만 들었죠. 증거가 없으니까요. 수진이는 울고 싶었지만 참았어요. 알았어. 다음부터 조심할게 하고 고개 숙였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며칠 뒤에 또 일이 났어요. 누군가 화장실 휴지를 다 써서 빈 롤만 남겨놓았어요. 선생님께서 이번엔 누군데? 하시니 미진이가 또 수진이가 어제 화장실 오래 있었어요. 제가 봤어요 하더라고요. 수진이는 아니, 제가 아니에요 했지만 미진이가 너 요즘 과자도 훔치고 휴지도 훔치고 나쁜 애네 하면서 소문내기 시작했어요. 복도에서 만나면 너 또 훔쳤지 하며 비웃고요. 수진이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집에 가서 엄마한테 울면서 말했대요. 엄마, 나 도둑 아니에요. 미진이가 나한테 죄를 뒤집어 씌워요. 엄마는 우리 딸 착한데 왜 그러니? 선생님께 말씀드려 하셨어요. 그런데 수진이는 증거 없으면 아무도 안 믿을 거예요 하며 포기했죠. 그러다 또 사건이 났어요. 교실 책상 위에 누군가 인형을 놓아뒀는데 그 인형이 사라졌어요. 귀여운 토끼 인형이었대요. 미진이가 또 수진이가 가져갔어요. 어제 내가 인형 보여주니까 눈빛이 이상했어요 하더라고요. 이번엔 선생님도 화가 나셨어요. 수진아, 인형 가져왔니? 하시니 수진이는 아니에요 했지만 미진이가 제가 증거 있어요. 수진이 가방에서 봤어요 하면서 거짓말했어요. 친구들도 맞아 수진이 요즘 이상해하며 따라했죠.
수진이는 가방을 뒤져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미진이가 미리 숨겨놓은 인형을 꺼내 이거 봐요 하더라고요. 아, 참. 수진이는 그 자리에서 울었어요. 제가 아니에요. 미진이가 넣었어요. 했지만 아무도 안 믿었어요. 학교가 지옥 같았어요. 아이들이 도둑 수진 하며 손가락질하고 화장실 가면 따라와서 괴롭히고 수진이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밤에 잠도 못 잤대요. 그러다 어느 날 수진이가 용기를 냈어요. 이대로 당할 수 없어. 증거를 만들어야 해 하고 마음먹었죠. 미진이가 또 과자를 훔쳐먹는 걸 몰래 봤어요. 교실 뒤에서 혼자 과자 봉지를 뜯어먹고 빈 봉지를 수진이 책상에 넣으려는 거예요. 수진이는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찍었어요. 이제 증거 있어 하면서요. 다음날 선생님께 달려갔어요. 선생님, 이거 보세요. 미진이가 과자 훔쳐먹고 제 책상에 넣었어요. 했더니 선생님께서 영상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미진아, 이게 무슨 일이니? 하시니 미진이가 아니에요. 수진이가 조작한 거예요. 하며 발뺌했지만 영상이 너무 선명했어요. 미진이가 과자를 먹는 모습, 빈 봉지를 넣는 모습까지 다 찍혔죠. 친구들도 와, 진짜 미진이었어 하며 수진이 편으로 돌아섰어요. 선생님께서 미진이를 따로 부르셨어요. 미진아, 왜 그랬니? 수진이한테 죄를 뒤집어 씌우다니. 하시니 미진이는 울면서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했대요. 학교에서 미진이에게 벌을 주셨어요. 반성문 쓰고 부모님 모시고 오고 수진이한테 사과하라고요. 미진이 부모님도 오셔서 우리 애가 미안하다. 앞으로 안 그럴게요. 하시고요. 수진이는 괜찮아요. 하며 용서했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안 아물었대요. 그 후로 미진이는 조용해졌어요. 수진이를 보면 고개 숙이고 도둑질도 그만뒀대요. 수진이는 이제 평화롭다 하며 웃었죠. 친구들도 수진아, 미안해. 우리가 잘못 믿었어 하며 다시 친하게 지냈어요. 선생님도 수진아, 잘했어. 용기 내서 다행이야. 하시면서 칭찬해 주셨어요. 아, 정말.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 우리 손주들 생각이 나네요. 학교에서 누가 괴롭히면 혼자 참지 말고 어른들께 말씀드리라고 꼭 가르쳐 주세요. 증거가 없어도 진심은 통하는 법이에요. 여러분, 우리 나이 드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손주들한테 너는 착하니까 나쁜 애들 말 안 들어도 돼. 할머니가 믿어줄게라고 꼭 안아주세요. 세상은 아직 따뜻한 구석이 많아요. 건강 챙기시고 가족들과 웃으며 사세요. 고맙습니다.